30쪽부터 이제 설명을 할 거고요. 혹시 1번, 4번, 5번 중에 모르겠는 거? 5번이요. 네. 부등식의 해가 아닌 거라고 되어 있습니다. 좀 내려줄래? 그래. 밑에 있으면 보기가 좀 그렇지 않니? 아, 그래? 네 시야에서 맞추면 뒤에서 안 보여. 은서 봐봐. 너 머리 때문에 안 보이잖아. <laughs> 장난친 거예요. 자, 이거 모르겠어요? 아니, 이거 어떻게 돼요? 일단 x에 대해서 해야 되겠죠. 부등식 하는 거. 거기다 내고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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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머리 나와. 그냥 가. 자, 요거 1로 넘기고 요거 2를 1로 넘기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면 4가 되고요. 4가 되고요. 넘으니까 x죠. x는 4보다 작아요. 1 돼요, 안 돼요? 맞죠? 왜? 작으니까 4보다 작은 거잖아. 이렇게 찾는 거야. 몇 번이 정답이니? 말하지 마. 손으로. 안 보이게 이제. 자, 요거 한번 볼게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4x 0 마이너스 4로 나누니까 부등호 뒤집어지겠지. 이렇게 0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1. 맞아? 전혀 다르지? 이렇게 찾는 거야. 또 다른 방법 갖다 넣어보세요. 갖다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1면 1, 마이너스 1 넣으면 1이죠? 1 마이너스 3 1보다 맞아? 아니지. 건영이가 가볍다 이런 뜻이잖아. 가볍지? 가벼워. 아 진짜? 너 네가 통뼈구나. 돼지가 아니고 뼈가 두꺼운 아이야. 튼튼한 거지. 뼈가 잘 안 부러지겠지. 부러진 적 있니? 나도 여태까지 살면서 부러진 적 없는데. 우리 건영이 없어? 어. 은서, 너 예전에 기부스하지 않았니? 아닌가? 누가 기부스 했었는데? 7, 8번 모르겠다. 10, 11번 모르겠다. 10, 1번이요. 11번. 네. 얘 줄여야 되겠죠. 봐요. 이게 x가 되게 돼야 돼. 그럼 선생님 뭐라고 했어? 계수부터 없애야 돼? 상수항부터 없애야 돼? 자, 내가 계속 했던 거야. 만약 이거에서 늘려가는 거면 계수 넣고 상수항, 계수 넣고 상수항 넣는 거고, 줄이는 거잖아. 줄이는 건 상수항 없애고 계수 없애는. 알겠지? 순서를 잘 기억해야 돼. 그럼 일단은 뭐 해야 돼? 플러스 4니까 다 뭐 해야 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면 마이너스 2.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이건 곱하는 게 아니야. 그냥 마이너스만 해준 거야. 마이너스를 넣어준 거야. 빼기 해준 거야. 마이너스 3분의 1x 하고 마이너스 4니까 1이죠. 이제 뭐 해야 돼? 3분의 1이니까 역수를 곱하는 거야. 그럼 얼마 곱해? 그렇지. 마이너스 3. 얼마? 6. 부등호 방향? 뒤집어져. X 뒤집어져. 얼마? 마이너스 3. 근데 보기가 마음에 안 들어. 어떻게? 이쁘게 바꿔줘야지. 이렇게. 됐어요? 그럼 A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3이고요. B가 6이에요. 그럼 6에서 뭐 하래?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3을 하래. 마마니까 풀로 바뀌어서 얼마? 9가 된다라는 거야. 됐어요? 13, 15, 16. 누구 핸드폰?
아, 저예요. 저 핸드폰 알림을 안 껐어요. 끌게요, 지금.
카톡 같은데.
네, 페이스북이에요.
시우랑?
아니요.
응. 너 일부러 효과 없는 거지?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 나 되게 예리해 그런 거. 자, 17번. 18, 19, 20, 22번 해드릴게요. 그죠? 아니야? 봐봐. 해달라고 그랬잖아. 22번. 자, 분수 상태예요. 분수 상태예요. 얼마 곱해야 될까? 내가 성인이야? 12 곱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거. 민서야, 12 다 곱할 건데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뭐야? 네가 여기서 문제 풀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거. 12를 곱할 거야? 뭘 조심하면서 12를 곱할까? 그냥 너는 느낌적으로 아는구나. 그래. 자, 봐요. 12, 12, 12, 12를 곱하는 거죠. 다 곱하는 거예요. 일단 여긴 약분되니까 얼마? 2x 제가 만졌어. 자, 여기 약분됐어요? 3이죠? 근데 앞에 뭐 있어? 마이너스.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3. 가로 열고 꼭 가로 꼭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지금 나 12를 곱한 거여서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어요. 24 플러스 12x. 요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하면 돼? 1차 부등식 풀어 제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알아서 푸세요. 알겠죠?
13번. 다 노가다야. 다 하나씩 해보셔야 돼요. 알겠죠? 노가다에 수중에도 못 들어가지 뭐야. 25번. 네, 25번. 자, 일단 요거부터 해결을 해봅시다. 문제를 쭉 한번 읽어보고요. 1차 부등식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막 했어. 상수 A 값을 구하래. 얘하고 얘가 어떻다라는 거야? 같다라는 거야. 그러면 민서야, 이거 부등식으로 식으로 한번 나타내볼까? X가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1보다 그렇지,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얘를 만들어내야 돼. 얘가 얘라는 얘기야. 어떻게? 얘를 줄여야지. 4x 넘어가니까 2 플러스 a예요. 4로 딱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이거랑 이게 어떤 거야? 두 개가 똑같은 거잖아. 얘가 몇이 돼야 돼? 얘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얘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이식을 구하는 거야. 양쪽 얼마 곱해? 4 곱해. 그럼 얼마? 2 플러스 a는 마 4, a는 마 6. 그러네요. 그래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6이다. 내가 채점 잘못했니? 뭐에서 실수했어, 승원아? 마이너스 2라고 썼다고요? 어. 26, 27, 10, 77? 27. 아, 이거 봐. 시우가 없으니까 얘가 힘이 하나도 없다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 되겠지. 14 곱하면 x, 이거 넣으면 마이너스 3x, 이거 넘기면 4 플러스 2. 맞지? 마이너스 x니까 분배되면 x가 뒤집어지고 마이너스 3보다. 됐나요? 아니야? 아, 2네. 왜 2야? 3 맞잖아. 아니야? 나 계산 잘못했니? 응? 마이너스 2, 6.
마이너스 2x 6. 나 그냥 바로 한 건데 왜? 그냥 시간 관계상 줄여 이거예요. 미안해, 너무 앞서갔나 보다. 됐지? 얘하고 얘가 어떤 거야? 같아요. 그럼 봐요. 넘겨요. AX 12이지. A로 나눴어. 근데 부등호 방향이 어때? 다르지? 그럼 A가 일단 음수여야 되겠지? 그치? 그럼 뭐야? 양수 제껴. 음수가 돼야 뒤집어지잖아. 그치? 그럼 뭐야? A분의 12가 얼마다? 마3이다. 얘하고 얘가 같은 거니까. 그치? A는 얼마? 마이너스 4. 정답은 2번. 28? 네. X의 값이 마이너스 3부터 3까지예요. 이거에 참이 되는 X값이 5개다. 5개. 5개. 그럼 봐. 일단 줄여야 되겠지. 얘를 줄여. 어떻게 줄여? X n 플러스 1. X가 n 플러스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 작거나 같은 거니까. 5개, 여기가 3이 되면은 다 되지. 7개 안 돼. 2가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 6개니까 안 되지. 1이면 하나, 둘, 셋, 넷, 5개니까 얘가 몇이 돼야 돼? N 플러스 1이 1이 돼야 된다고. N은 얼마? 0. 이해가 안 가? 됐나? 자, 이제 실수하기 쉬운 문제 1번. 이건 설명을 다 그냥 할게요. 조금 더 내려주세요. 네. 자, A가 B보다 작은데 B는 0보다도 작대. 그럼 A하고 B가 둘 다 뭐야? 음수라는 얘기야? 양수라는 얘기야? 둘 다 음수라는 얘기야. 아, 음수다라는 거. 오케이, 접수했어. 둘 다 마이너스야. 봐요. 좀 헷갈리죠, 숫자가. 그치? 곱하기는 상관이 없는데 이게 더하기 빼기 나오면 되게 헷갈리잖아. 이때는 뾰로롱하고 잠깐 바꿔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얘가 A고 얘가 B가 되잖아. 그죠? 그럼 봐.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을 빼래. 0보다 크대. 맞아요? 아니지. 이거를 갖다가 넣어보면 보여요.
알겠죠? 자, 여기는 AC. 와, 이 C는 뭐지? 이 C는 뭐지? 그냥 똑같은 수 곱한 거야. 그치? 똑같은 수 곱한 거야. 자, 근데 항상 성립이야, 항상. 얘는 조건이 하나 더 붙어줘야 돼. C가 뭔지를. C가 0보다 크다 또는 0보다 작다 이럴 때만 돼요. 그죠? 근데 얘가 0이면 어떻게 되겠어? 둘 다 같겠지. 그래서 얘도 안 돼요. 여기는 A의 제곱이니까 플러스지. 여기는 플러스야. 아, 이건 또 짜증 안 해봐야 되겠지. 그 봐. A하고 B 중에 절대값은 누가 클까요? A가 더 크. 더 작은 쪽이 절대값이 더 큰 거죠. 그지? 큰 거의 제곱이랑 큰 거 두 개 곱한 거랑 큰 거에 작은 거 곱한 거랑 누가 더 클까? 제곱이 더 크겠지. 그죠? 그래서 몇 번이 정답이다? 3번이 정답이다. 얘는 절대값 큰 거의 제곱이랑 절대값 작은 거의 제곱이니까 절대값 큰 거 이거 두 개 그냥 넣어봐도 돼요. 여기는 저거 넣으면 되겠지. 그지? 저거 넣어보면 되겠지. 그래서 반대로 돼야 돼요. 정답은 3번이다 라는 게 됐고요. 다음에 2번. 네. 자, x 플러스 x가 2보다 작아요. 작아. X가 2보다 작네요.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A-2. 이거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마이너스. 왜? 2보다 작잖아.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는 거니까 음수겠지. 그지? 자, 이제 넘길게요. 이제 부등식 풀듯이 하는 거야. 방금 전에 얘가 음수라는 건 우리 머릿속에 넣어놓고 있어야 돼. 그러면 a-2 x 그대로 놓고요. 넘어갑니다. 2a-4. 이제 뭐 해야 돼? 양쪽에 a-2를 이렇게 나눠줘야 되겠지. 됐어요? 그럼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요? 뒤집어지죠. 왜? 이게 뭐였어? 음수였지. 그지? 음수를 나누니까 이제 어떻게 돼? x 부등호 방향 뒤집어져요. 이렇게. a-2분의 2a-4가 됐습니다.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가 모두 몇 개냐? 저거에 대한 식으로 바꿨어요. 응?
계산이 안 되죠? 할 수 있어요? 안 돼요. 아씨, 어떡하지? 분수가 이게 없어지면 좀 할만할 텐데, 그지? 분모가 없어지면 할만할 텐데. 혹시 어떻게 하면 풀어질 수 있을지 느껴지시는 분? 관교요 중 아마 나올 가능성 조금 있고요. 너네 학교는 절대 안 나오고. 아, 모르겠다. 아, 니네 학부모가 너무 좀 난리셔서. 네. 자, 여기 똑같은 수 있어요, 없어요? 위에 짝수로 곱했지. 둘 다 짝수지. 그럼 짝수로 묶을 수 있어. 짝수로 어떻게 묶어지느냐? 요거 지울게요. 지우면 자, x에다가 a-2 2로 묶을 수 있죠, 둘 다. 그지? 그럼 2 가로 열고 2로 나눈 값을 쓰는 거야. a-2. 위아래가 어떻게 돼? 같아졌죠. 위아래가 같아졌죠. 그치? 그러면 뭐야? 이렇게 약분이 돼요. 곱하기죠. 여기 가운데 곱하기죠. 그치? 곱하기식에서 얘는 두 개가 똑같은 식이니까 약분이 됩니다. 그럼 다시 얘기하면 뭐야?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 선생님, 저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네? 자연수 x예요. 그쵸? 자연수예요. 그러면 이게 왜 이해가 안 가시면 자연수 1부터 넣어보세요. 어디에? X에 1이 되는 거. A가, 아 근데 이거 너무 광범위하긴 한데 1이 되려면 아니다. 이걸로 가라 그냥. 복잡하겠다. 똑같이 묶는 거 요거 기억하시고 다음 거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인식이 잘 안 되냐? 자, 이번에 자연수가 몇 개래요? 3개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x 넘어가야 되겠죠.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x, 그리고 이거 넘어오면 2 플러스 a, 마이너스 분배되면 x 뒤집어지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자, 자연수가 3개래. 3개. 3개. 중요한 건 x는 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수직선 방향으로 그려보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넘어가겠지. 이렇게 되니까 얘가 뭐야? 같다잖아. 여기가 들어갈 수 있는 게 누구부터 될까? 3. 그쵸? 또는 여기 4 사이에 있는 거 될까 안 될까? 3이랑 4 사이에 있는 거? 3이랑 4 사이에 있는 거? 돼요. 돼요. 그지? 그럼 뭐야? 3보다는 같거나 4보다는 어떠면 돼? 4보다 작은 거 되겠지. 그치? 여기서 이렇게 뻗어서 올라가는 거 상관없잖아. 그치? 그럼 얘가 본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가 누구보다 커? 3보단 크거나 같고 같은 거 되잖아요. 누구보다 작으면 돼? 4보다 작으면 돼. 이제 a에 대해서 만드는 거야. 이제 우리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니까 다 플러스 2 해줘야 되죠. 그치? 플러스 2 해주면 5 뭐야, 마이너스 a 6. 이제 a 뒤집어지니까 a는 마이너스 6보다 커야 되고요. 같다가 아니다. 미안하다. 그리고 누구보다? 5보단 어때야 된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라는 거. 그러면 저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방금 전에 선생님 구분하는 거 봤어요? 수직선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거 시험에 되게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 그래서 자연수가 3개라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3, 4. 일단 여기서 색칠해서 올라가는 건 상관이 없어. 요거는 무조건 다 3개, 3, 1 되죠? 근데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거. 요거까지 생각을 해줘야 돼. 요렇게 됐어. 4는 포함이 안 되지만 3은 포함이 되지. 3하고 4 사이에 있는 건 된다고. 근데 4에서 출발하는 거 돼, 안 돼? 안 돼요. 왜? 4에서 출발하면 4부터 되지. 그래서 4보단 어때? 작고 3보단 크다라는 식을 세우고 넘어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시험에 진짜 자주 나와요. 서술형으로. 재작년에도 나왔을 거야. 너네 학교도 나와. 이 정도 난이도는 나와요. 알겠죠? 자, 그래서 문제를 지금부터 풀어볼 거고요. 오답노트 100% 할 거라서 30분 내로 다 푸셔야 됩니다. 35쪽까지, 34쪽부터 35쪽까지. 자, 시작.